안녕하십니까, 아담입니다.
사라입니다.
오늘은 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턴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스텝 turn하고 스핀이 있습니다. 스텝 turn은 걸으면서 턴을 도는 거죠. 스핀은 이게 스핀입니다. 스텝 turn은 안정적이고 리드미컬합니다. 스핀은 빠르죠. 살사는 step turn과 스핀을 적절히 섞어서 구사를 합니다. 원칙적으로 살사 턴은 step turn을 원칙적으로 합니다. 지금까지 배우신 턴들은 다 step turn으로 충분히 가능한 턴들입니다. 턴을 할 때는 스텝, 발보다 몸이 먼저 돌아야 합니다. 6, 7에서 턴을 돈다고 가정을 하면은 6, 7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6 스텝을 밟을 때 이미 몸은 돌아가 있어야 됩니다. 6 많이 돌아가 있죠. 7을 밟을 때도 이미 몸은 다 돌아가 있습니다. 7 이렇게 스텝을 밟기 전에 몸이 먼저 움직이는 턴을 연습하셔야지 파워풀하고 안정적인 턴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남자들이 많이 쓰는 hook turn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ok turn이 이게 hook turn이죠. 얼핏 보기에는 다리가 이렇게 훅을 걸어서 몸을 돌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많이들 하시고요. 그런데 그건 아니고 이미 몸은 턴이 돌기 시작합니다. 턴이 돌기 시작하는 상황에서 훅이 걸어서 균형을 잡아주는 거죠. 잡아주고 마저 돌고 스텝을 잡아줍니다. 즉, 발힘으로 턴을 도는 것이 아니고 몸 상체로 턴을 돌고 발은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입니다. 턴을 연습하는 방법이나 턴에 대한 이론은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 하려고 그러면 조금 어렵고요. 여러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 요게 좀 좋다 라는 느낌이 드는 게 있으면은 그거 하나를 열심히 연습하시는 편이 낫습니다.